버틴! 으이, 드디어 찾았다! 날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규율 보조교사를 내팽개치고 트위스트 파티를 열 수 있을 것 같냐고!
트위스트 파티?
속일 생각은 마. 사랑스러운 소더비 씨가 이미 너희 계획을 전부 폭로했으니까. 하지만 난 너그러운 사람이야. 지금 초대한다면 이번 일은 너희가 그냥 잊어버린 걸로 해주지.
트위스트 파티 같은 건 없어, 마틸다.
계속 날 속이려고 하네. 하지만 난... 저, 정말이야? 어? 설마 그냥 소더비 씨의 농담이었던 건가?
소더비가 잊은 거겠지.
그러니까 따돌림으로 초대를 받지 못한 사람은 없는 거네. 소더비 씨도 멍청한 트위스트 춤을 추지 않을 거고. 하! 그럼 됐어. 앞으로 좀 격조 있는 행사를 열었으면 해. 그리고 날 꼭 초대해야 한다. 난 규율 보조 교사로서 현장에서 감독할 의무가 있거든. 어, 어, 하, 합류라니? 너희랑 같이 밖에 가면 나, 나, 나중에 그, 그, 그녀와 함께... 하! 날 속여서 규칙을 어기게 하려고? 난 내 힘으로 재단 조사원이 될 거야. 그리고 소네트와 너보다 훨씬 잘할 거야. 그날이 오면 내가 아니라 너희가 나한테 합류하게 될걸? 다른 일이라는 게 설마 나 모르게 여는 무도회는 아니겠지? 그런 순진한 생각은 하지 않기를 바랄게. 여기 남아서 널 지켜볼 거니까.
축하해, 버틴. 재단이 자네의 이번 공로를 크게 칭찬했어. 재단을 대표하여 자네에게 상을 수여하러 왔어. 자네가 이런 의식에는 관심이 없다는 건 잘 알아. 그러니 나중에 훈장과 추사는 자네가 직접 확인하도록 해.
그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승리를 축하하는 동시에 이미 다음 단계에 착수했어. 지금 밸런스 우산 연구 프로젝트에 관해 연구센터와 협력건을 논의 중이지. 밸런스 우산은 위대한 발명이야. 우산의 발명으로 인해 폭풍우 속에서 외출하는 건 더 이상 터무니없는 소리가 아니게 됐어. 위원회는 곧 새로운 외출 법안을 내놓겠지. 아마 재단 내 각 계파 간 밸런스도 밸런스 우산으로 인해 깨질 거야. 그 다음은 정치인들이 바빠져야겠지. 하지만 적어도 외출이 가장 필요한 조사원들에게 먼저 밸런스를 잡게 할 수는 있을 거야. 서두를 것 없어, 버틴. 자네가 한가해졌다고 자네를 붙잡고 축사를 읊지는 않을 거야. 새 시대로 나아가기 전에 좀 쉬면서 새로 알게 된 친구와 얘기도 나눠보도록 해. 그동안 보고는 내가 대신 처리하지. 어쨌든 이건 자네가 타임키퍼가 된 이래로 모처럼 얻은 휴가잖아.
좋은 아침입니다. 어, 좋은 저녁일 수도 있고요. 저 애플의 예상대로 이 섬의 포도주는 정통 중에 정통이군요. 저 애플이 책임지고 이곳의 모든 술을 맛보고 기록해 그 맛을 후세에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존경할 만한 학파를 기리기 위해 아페이론 빈티지라고 부르겠습니다. 이념 충돌로 인한 불화로 이 애플의 과해까지 고통이 느껴집니다. 버틴 씨. 하지만 충돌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사상의 충돌은 종종 진보를 가져오니 말입니다. 미적분의 기초가 불안정하다는 걸 발견한 게 수학자가 아니라 종교적 존엄을 되찾으려는 신학자인 것처럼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신학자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그의 비판과 분노가 수학자들에게 문제를 깨닫게 하고 그 후 무한소수라는 중대한 기둥을 복원하게 만들었죠. 그의 비판 덕분에 수학의 오류와 거짓의 궁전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아페이론 학파가 지금 불일치하는 것도 언젠가는 통합되어 더 탄탄한 집단이 될 거라고 이 애플은 믿습니다. 불일치를 위해 건배. Bon voyage, 버틴 씨.
안녕하세요, 버틴. 여기서 만나다니 공교롭군요. 새로운 골드버거 장치를 설계하고 있어요. 여긴 거점 중 한 곳이 될 거고요. 바다를 건너온 갈매기가 이쪽에 와서 지렛대 한쪽 끝에 둥지를 틀면 다른 한쪽 끝에 돌이 던져져요. 던져진 돌은? 음, 다 설명하면 재미없으니까 나머지는 완성된 후에 보시죠. 다른 얘기를 하죠. 아무거나요. 예를 들면 연구센터? 엄청 어수선한데 틀림없이 흥미를 느낄 거예요. 울리히요? 아직도 위원회 건물 앞에 앉아 있어요. 처음에는 혼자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인간 연구원과 마도학자들도 합류했어요. 울리히만큼 오래 버틸 수는 없지만요. 결국 위원회의 직원들이 음식이 가득 담긴 카트를 끌고 오자 울리히가 배신자! 라고 크게 소리쳤어요. 울리 본인은 아직 여러 연구와 업무로 바빠요. 좀 있으면 파업을 끝낼 거예요. 잘 가요. 장치가 아직 테스트가 좀 더 필요해요. 언제든지 와서 또 얘기해요.
좋은 아침입니다, 타임키퍼. 이제야 임무를 모두 마쳤어요. 휴식 시간을 좀 얻었는데 어떻게 이용해야 할지 생각이 나지 않아서 타임키퍼의 휴식 시간을 방해하게 됐네요. 부디 용서해 주세요.
괜찮아. 얘기나 좀 할까?
감사해요. 저도 이 임무에 대해 얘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특히 소피아... 죄송해요. 이건 그냥 업무 보고지 대화라고 할 수 없겠군요. 제가 이런 대화가 서툴러서 그런데 타임키퍼가 먼저 시작해 주시겠어요? 전 소피아나 슈나이더와 같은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거예요. 아직은 못하지만 계속 방법을 찾을 거예요. 아, 죄송해요. 너무 거창하게 말했네요. 제가 사실 하고 싶은 일은 이후로도 계속 타임키퍼의 조수를 맡는 거예요. 이건 제 의무이자 제 의지니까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타임키퍼. 괜찮아요, 타임키퍼. 여기서 기다릴게요. 나중에 또 얘기 나눠요.
Hello? 버틴 씨, 무슨 일로 오셨나요? 설마 저에 대한 심판이 내려진 건 아니겠죠? 그동안의 제 행동이 결백을 증명하기에 충분했기를. 정말요? 정말 good news네요. 제가 도움이 된다니 너무 기뻐요. 요 며칠 배터리 덮개가 뜯기거나 포르말린에 담겨 냉수 목욕을 하는 건 아닐까 걱정했거든요. 그 다음에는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적의 고유 주파수대를 연구하기 위해 해체되는 거죠. 믿어주셔서 감사해요, 버틴 씨. 재단에서 좀 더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겠는데요. 절 위에 먼지를 털어내고 광택을 내주고 왁스도 칠해줄 사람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요? 그럼 같이 한가한 시간을 좀 즐길 수 있을까요? 가령 윤활유를 바른 후 햇볕을 쬐어 체내의 곰팡이를 제거하는 거죠.
호수가 넘치기 시작하고 추위는 마치 흘러가는 선처럼. 어, 이런, 여기가 어디죠?